나무 아미타불. 무량수불 무량광불 무변광불 무해광불 무대광불 염왕광불 청정광불 환희광불 지혜광불 부당광불 난사광불 무친광불 조일월광불 시방삼세 부처님 중 아미타불이 제일이시라. 구품연대로 중생을 제도하사 위엄과 덕이 한량없으시다. 제가 이제 크게 귀하여 몸과 입과 뜻의 죄를 참회하오며 지은 바 복과 선은 지극한 정성으로 정토에 회향합니다. 염불하는 사람과 한 가지다. 극락국에 왕생하여 부처님을 배웠고 생사를 유달하며 부처님과 같이 중생제도하기를 원하옵니다. 청구업진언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오방내외 아니제신진언 나무삼만다 못다나 옴 도로도로 진미사바 나무삼만다 못다나 옴 도로도로 진미사바 나무삼만다 못다나 옴 도로도로 진미사바 개경계 무상심심민묘법 백천만군난조 아금문견 득수지원 해열의 진실을 개법장진어 오마라나 말하다 오마라나 말하다 옴 아라나 말하다 불설무량수경 불설무량수경 불설무량수경. 제일 장 서분 제일 절 영취산의 대중. 이와 같이 내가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는 왕사성의 기사굴산에 덕망 높은 비구 일만 이천인들과 함께 계시었다.
그들은 이미 신통과 지혜를 통달한 대성인으로 그 이름은 요 본제존자, 정언존자, 정호존자, 대호존자, 인현존자, 이구존자, 명문존자, 선실존자, 구족존자, 우왕존자, 우루빛나 가섭존자, 가야가섭존자, 나제가섭존자, 마하가섭존자, 사리불존자, 대목건련존자, 겁빛나존자, 대주존자, 대정지존자, 마하주나존자, 만원자존자, 이장존자, 유관존자, 견복존자, 면앙존자, 이승존자, 인성존자, 가락존자, 선례존자, 나운존자, 아난존자 등이 중심인물이었다. 또한 대승의 여러 보살들도 함께 계시었는데 보현보살, 묘덕보살, 자시보살 등 이 현겁의 모든 보살도 함께 계시고 또 현호보살 등 열여섯 보살이 계시었다. 선사의보살, 신해보살, 공무보살, 신통화보살, 광영보살, 해상보살, 지당보살, 적근보살, 원해보살, 향상보살, 보영보살, 중주보살, 제행보살, 해탈보살 등 모두가 보현보살의 덕을 따르는 이들이다. 모든 보살은 한량없는 수행과 서원을 갖추어 모든 공덕의 법에 머물러 시방세계에 다니면서 방편을 행하여 불법의 품 안에 들어와 피안을 궁구하고 한량없는 세계에서 등각을 성취한 것을 나타내시었다. 등각을 성취한 인연을 밝히면 도솔천에 계시면서 정법을 널리 베푸시다가 저 하늘의 궁전을 버리고 어머니 태 속에 강림하시어 오른쪽 옆구리로 탄생하시고 사방으로 일곱 걸음을 걸으실 때 광명이 찬란하게 널리 시방세계를 비추니 한량없는 불국토가 여섯 가지로 진동한다. 그때 스스로 소리를 높여 나는 반드시 세상에서 위없는 성인이 되리라고 외치시니 하늘의 제석천과 범천이 받들어 모시고 천인들이 귀의하여 우러러 받들었다. 장성함에 따라 산수, 문예, 활 쏘는 법을 배우고 도술을 배우며 모든 학문에 통달하셨다. 또 왕궁 뒤 정원에서 무술을 수련하며 예술을 배우시고 궁중에서 부인을 얻어 사는 것을 보이신다.
누구나 늙고 병들고 죽는 것을 보고 세상의 무상함을 깨달아 나라와 재산을 버리고 산에 들어가 도를 배우기로 하고 타고 온 백마와 입고 온 옷과 보배로운 관과 영락 등은 모두 되돌려 보낸다. 즉 보배로운 옷을 버리고 법복을 입고 머리를 깎고 나무 아래 단정히 앉아 고통을 참으며 육 년 동안의 법다운 고행을 하셨다. 오탁 세계에 나타나셔서 중생의 그릇에 따라 더러운 때가 있는 것을 보이시며 시냇물에 목욕하고 천인이 드리운 나뭇가지를 잡고 강 언덕에 오르니 아름다운 새들이 도량에까지 따라왔다. 길상동자가 길상초를 바치니 불쌍히 여겨 보시한 풀을 받아 보리수 밑에 깔고 가부좌 하신 후 대광명을 놓으니 마왕이 이를 알고 권속을 거느리고 와서 핍박하고 시험하였다. 그러나 지혜의 힘으로 모두 항복시키고 깊고 미묘한 법을 얻고 큰 깨달음을 이루었다. 제석천과 범천이 와서 법륜을 굴리기를 청하니 부처님은 모든 곳을 다니시면서 사자의 법을 설하셨다. 법의 북을 치고 법날을 불며 법의 칼을 휘두르며 법의 깃발을 세우고 법의 우레를 떨치고 법의 번뇌를 번뜩이며 법의 비를 내리고 법을 베푸는 등 항상 법음으로 모든 세계를 깨닫게 하였다. 광명은 널리 한량없는 세계를 비추니 모든 세계가 여섯 가지로 진동하며 모든 마군의 세계에 미쳐 마군의 궁전이 움직이니 모든 마군이 두려워하여 복종하지 않을 수 없었다. 삿된 그물을 찢어 없애고 나쁜 생각을 소멸하여 모든 번뇌의 티끌을 털어버리고 모든 탐욕의 구덩이를 무너뜨려 법의 성을 엄중히 보호하여 법문을 여셨다. 더러움을 씻어 깨끗하게 하고 빛나는 불법으로 바른 교화를 베푸셨다. 그리하여 여러 나라에 들어가서 걸식하실 때 여러 가지 풍요로운 공양을 받으시어 그들이 공덕을 쌓아 복을 받도록 하시며 법을 베풀고자 하실 때는 인자한 미소를 나투시어 모든 법의 약으로 삼고를 치료하여 구제하셨다. 한량없는 도의 공덕을 나투시고 보살에게는 수기를 주어 장차 성불하게 하였다. 또 멸도를 나투어 보이시나 중생을 제도하시는 것은 멈추지 않으시고 모든 번뇌를 소멸시켜 모든 덕의 근본을 신게 하신 구족한 공덕은 미묘하여 헤아리기 어렵다.
모든 불국토에 다니시면서 두루 진리를 보이시나 그 닦으신 행은 청정해서 더럽혀지지 않는다. 비유하면 환술사가 여러 가지 다른 형상으로 나타나매 남자가 되기도 하고 여자가 되기도 하여 변하지 못하는 것이 없는 것은 환수를 잘하여 자유자재로의 함과 같다. 이 모든 보살도 이와 같이 모든 법을 배워 통달하여 머무르는 곳이 평온하고 무수한 불국토에 모두 널리 나투시어 교화하되 교만하고 방자하지 않았으며 중생들을 가엾고 불쌍히 여기셨다. 보살은 이와 같은 법을 모두 구족하셨다. 이리하여 보살은 대승경전에 깊고 오묘한 뜻을 공부하여 이해하니 그의 이름은 널리 알려지고 시방세계의 중생을 인도하여 제도하시니 한량없는 모든 부처님은 이 보살을 보호하여 주신다. 또 보살은 부처님이 갖고 계신 것을 모두 갖추고 부처님이 행한 것을 모두 행하였으며 부처님의 교화를 능히 선양하여 다른 모든 보살을 위해 큰 스승이 되고 깊은 선정과 지혜로서 중생을 인도하여 모든 법의 재성을 통달하여 중생의 사정을 잘 알 뿐 아니라 모든 국토의 형세를 분명히 알고 계신다. 그리고 모든 부처님을 공양하실 때 그 몸을 나투기를 번개와 같이 하고 능히 두려움이 없는 일체 지혜를 배워서 인연의 법을 깨달아 마군의 그물을 찢어 무너뜨리고 모든 번뇌의 속박을 풀어 성문 연각의 지위를 넘어서 공, 무상, 무원 삼매를 성취하셔서 능히 방편을 세워 대상의 근기에 따라 성문 연각 보살 등 삼승의 법을 보이시고 이 성문 연각의 경계에 따라 멸도를 보이신다. 그러나 보살은 본래 수행한 바도 없고 얻은 바도 없으며 생기지도 않고 멸하지도 않는 평등의 진리를 얻을 뿐만 아니라 한량없는 신통지혜와 백천가지 삼매와 중생의 근기를 다 아는 지혜를 구족하여 성취하시고 넓고 두루한 선정으로 깊은 보살의 법에 머물러 부처님의 화엄 삼매를 얻어 모든 경전을 선양하고 연설하였다. 깊은 선정에 머물러 현재 한량없는 모든 부처님을 친견함이 다만 한 생각 사이에 두려워하지 않음이 없다. 사막도 중생의 여러 가지 고통과 수행할 수 있는 곳이나 수행할 수 없는 곳에 있는 중생에게 진실한 도리를 분별하여 보이시는 부처님의 여러 가지 지혜를 얻는다.
보살은 모든 언어에 통달하여 모든 중생을 제도하며 세간의 모든 법을 초월하고 마음은 항상 진리에 안주하여 일체만사에 자유자재하며 모든 중생을 위하여 진실한 벗이 되어 중생을 제도할 의무를 짊어지신다. 그래서 부처님의 깊고 깊은 법을 알아 받아 실천하며 중생이 부처님이 될 종자를 보호하여 항상 끊어지지 않게 하였다. 큰 자비심을 일으켜 중생을 불쌍히 생각하며 자비한 변제로 법의 눈을 뜨게 하며 사막도의 길을 막고 좋은 문을 열어주며 중생이 법을 청하지 않아도 불법으로 모든 중생에게 베푸시는 것이 지극한 효자가 부모를 사랑하고 공경하는 것과 같다. 모든 중생 보기를 자기와 같이 하고 모든 선근을 심어 피안에 이르게 하였다. 이렇듯 모든 부처님은 무량 공덕을 갖추어 지혜는 거룩하고 밝아 이루 헤아릴 수 없다. 이와 같이 헤아릴 수 없는 보살들이 일시에 와서 모였다.